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자, 오늘도 갭상승을 띄우면서 현재 로보스타가 4% 가까이 상승으로 현재 너무나 좋은 모습들로 나타나고 있고요. 어저께 이제 상한가를 갔던 모습과 함께 과연 이 주가에 대한 고점, 또 이 고점은 우리가 어떻게 파악을 해야 될까? 아, 이거 오늘 갑자기 고점 나오고 또 하락하는 거 아닐까? 이제 상당히 여러분들에게 또 개인 투자자분들에게 불안감을 줄 수밖에 없는 자리가 딱 이런 자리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실시간으로 주가가 좀 움직이고 있는데, 제가 일단은 주가의 고점이라는 건 뭐 오늘 음봉 마감했다고 해서 이게 주가 고점이냐, 아니면 오늘 뭐 윗꼬리가 달았다고 해서 주가 고점이냐, 저는 절대 그렇게 보지 않기 때문에 지금 로보스타만큼은 저는 중장기적으로 충분히 우리가 대처와 대응만 잘 해나가면 더 높은 곳까지 바라봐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이런 로봇 쪽에 대한 수요가 계속 나오고 있는 이유는 바로 이 자동화, 이 로봇 수요 기대감이죠. 로봇 수요에 대한 기대감, 이게 가장 첫 번째고, 또 정부 정책, 또 산업 육성 연계 기대감이죠. 또 세 번째로는 또 라인업, 제품에 대한 라인업이 다양하다. 그리고 또 이 투자 심리가 살아나고 있다. 그런데 이 투자 심리라는 게 과연 언제쯤 이 고점이라는 게 나올까에 대해서 우리가 좀 바라봐야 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지금 로보스타에 관련된 좀 정확한 재료에 대해서만큼은 제가 계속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렸고, 그러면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여기부터 이제 어떤 주가에 대한 시나리오와 전략을 가지고 또 어떻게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될지가 가장 중요한 부분이겠죠. 지금 6만 원대를 넘어서면서 정말 쉬지 않고 올라오고 있어요. 그리고 어제 상한가의 흐름에 개인들은 대량 매도를 했습니다. 오히려 이 고점 단계에서 외인들이 순매수를 하는 모습들을 확실하게 보여줬고, 어저께만 하더라도 자, 이런 외국계 창구들이죠. 이 골드만삭스나 JP모간, 시티그룹 이런 외국계 창구들에서도 우리 로보스타를 계속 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건, 저는 우리가 기술적인 확실한 고점에 대한 시그널이 뜨기 전까지는 절대 매도를 하면 안 된다. 네, 지금 변동성이 상당히 심화되어 가고 있고, 또 최근에 뭐 미중 전쟁, 미중 무역 관계 여러 가지 때문에 반도체 쪽이나 또 조선 쪽이 살짝 어제 눌림목을 받았지만 개별적으로 로보스타만큼은 너무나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우리가 첫 번째로 좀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게, 제가 조금 이따가 차트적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릴 거지만, 이런 로보스타가 만약에 이런 대형 수주를 또다시 발표를 한다, 혹은 해외 쪽이나 대기업에 대한 프로젝트 수주가 나온다, 또는 이런 자동화 수요에 대한 연착륙, 또는 정부 지원 정책이 또다시 강화되는 모습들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이런 상승 탄력은 계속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런데 시장 분위기를 볼 때 오히려 기대감에 좀 못 미치는 모습들이 나오거나 아니면 어느 정도 재료에 대한 연속성이라는 게 좀 끊기거나 이러면 어느 정도의 그 조정 구간이라고 하죠. 이 과열된 부분들을 약간은 소화시키는 그런 소화되는 조정 국면도 생각을 볼 수가 있겠는데, 저는 거기에 대한 고점도 우리가 기술적인 확실한 고점이라는 시그널이라는 게 나와야 우리가 대응을 해 나갈 거라는 거, 이것만 기억하시면 되겠고, 그러면 그냥 중요한 건 딱 이런 거 같아요. 어디서 내가 다시 한번 매도 진입을 하고 또 어디서 또 매수 진입을 해서 로보스타로 우리가 수익을 좀 극대화해 나갈까, 이제 이걸 알고 가면 되는 것 같은데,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 차트적으로 다시 한번 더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로보스타 차트를 좀 볼게요. 로보스타 차트를 좀 보면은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약간 느린데 잠시만요. 너무나 이런 좋은 흐름으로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과 이걸 좀 장기적으로 볼 때 이런 하나의 파동, 조정 파동 뒤에 여기서부터 시작되었던, 그리고 이게 여러분들 다들 기억하시겠지만 작년 말에 여기 저점 깨졌을 때 오히려 저점이 깨질 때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오히려 RSI 저점이 올라가는 상승에 대한 divergence 구간이 너무나 명확하게 걸렸던 이 구간부터 저는 이 장기적인 파동을 봤거든. 이 장기적인 파동. 그리고 이제 우리가 알아가야 하는 게 이 장기적인 파동에 따른 3파 고점이 과연 언제 어디서 어떤 식으로 터질까를 우리가 고민을 해봐야 돼요. 그리고 이 장기적인 파동 안에서 이 조정 단계가 과연 이거죠. 그러니까 두 번째 조정의 세 번째 고점이 또 이런 작은 파동을 만들어낼 거고, 이런 3파 고점 단계, 특히나 이 작은 파동에서의 5파 고점 단계에서 우리가 1차적인 분할 매도에 대한 확실한 시그널을 보고 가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이게 결국에 어느 정도 눌린다라고 했을 때, 그리고 눌림목 자리에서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또 그 반등에 대한 확실한 시그널이 뭐 상승 쐐기형으로 나올지 아니면 한번 찍고 그냥 내려올지에 대해서는 그때 주가의 흐름을 보고 판단을 해야 되겠지만, 지금부터는 우린 결국 기술적인 확실한 확률이 높은 자리에서에 대한 시그널을 보고 판단해서 끌고 가야 된다. 이것만 기억하세요. 그래서 항상 강조드리지만 지금은 이런 로봇 관련된 섹터의 수급이 또 인기도가 거래량이 언제쯤 줄어들까? 이 단순 조정 그리고 그 고점 시그널이 언제 어디서 나올까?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앞으로 그러한 타점들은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과 내가 어디서 언제 어떻게 매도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니까, 저 박프로와 함께 저희 구독자방에 아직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이거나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밑에 있는 번호로 저에게 로보라고만 저에게 문자로 한 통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로보라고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겠고, 이 로보스타 관련해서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속 이야기를 해드리고 있는 게 결국에 이 섹터가 강세를 보일 때 이 추세를 절대 꺾지 말라. 또 이 추세를 우리가 앞으로 어디, 언제, 어디서 어디까지 끌고 갈지는 우리만의 이런 시그널을 보고 우리가 판단을 해야 된다. 이것만 기억하세요. 그래서 로보스타 관련해서는 제가 저희 구독자방에서 계속 좀 심도 있게 다루고 있으니까요. 제 개인 번호로 밑에 있는 번호로 편안하게, 편안하게 부담 없이 문자 남기시면 된다라는 점 여러분들 꼭 기억해서 함께 해 나가시면 되겠고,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과 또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는 것도 잊지 말아주시고, 또 많은 분들이 이렇게 기술적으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내용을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런 기본적인 자료들을 좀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이런 자료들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스스로 공부를 좀 하는 어느 정도의 성의만 보여주시면 된다. 이거 하나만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 영상 밑에 이 더보기란을 눌러보시면 또 링크가 하나 있어요. 이 설문지 링크인데, 만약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종목들 중에 내가 좀 물려있는 종목이 있거나 아니면 내가 좀 힘들어하는 종목이 있거나 아니면 내가 최근에 신규로 매수나 매도 타점을 좀 잡아봤는데 여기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좀 대처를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는 종목이 있으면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종목명, 평단, 비중 간단하게만 작성하신 다음에 저에게 제출하시면 제가 개인적으로 이러한 피드백들 다 도움을 좀 드릴 거니까 이 부분도 꼭 참고해서 저와 함께 나가시면 여러분들 앞으로 이런 좋은 흐름들 우리가 만들어 나갈 수 있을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 로보스타 앞으로 저와 함께 끌고 가고 싶으신 분들은 로보라고 문자 남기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제 영상 말미에 여러분들과 함께 제가 어떤 식으로 좀 더 디테일하게 매수 타점을 잡고 매도 타점을 잡는지, 또 앞으로 어떠한 종목들을 잡아나갈 건지 여기에 대해서 한 번 더 이야기를 해드릴까 해요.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하시고 이런 어떻게 보면 좋은 인사이트, 좋은 내용들 꼭 받아가시고 도움들 크게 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진짜 우리가 타점을 잡는 방법들, 또 저만이 가지고 있는 꿀통 기법, 그리고 현재 제가 보고 있는 이런 히든 종목들까지 좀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현재 한화오션 같은 경우 너무나 우리나라 시장에서 가장 핫한 종목이고 현재 주가가 계속 올라가고 있고 저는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은 더 나올 거라 보고 있는데, 자, 그러면 우리가 이미 이렇게 올라간 종목들 말고 과연 주식 고수들은 어떻게 이런 박스권, 또 장기적으로 볼 때 이런 구간에서 어떻게 매집을 하고 이런 상승 구간을 먹을 수가 있는가, 그리고 이런 추가 상승이 나온다라고 하면 더 큰 상승이 나올 텐데 우리가 이런 기법들과 타점을 어떻게 잡아나가고 과연 주식 고수들이 생각하는 사고방식은 우리와 무엇이 다른가에 대해서 좀 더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 텐데요.
일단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분명 이 저점 라인부터 이 박스권에서부터 계속 저점 이탈이 나올 때마다 이런 매수를 할 수 있는 시그널들이 나왔습니다. 매수를 할 수 있는 시그널들이 나왔고 최근에 이게 2023년 1월 달에 나왔던 저점 이탈인데 이 저점 이탈 15,000원대를 찍었을 때 주가가 상승하면서 한 번 더 저점 이탈이 나왔고 이런 자리에서는 우리가 개미굴이라고 불리는 개인들이 대부분 다 매도가 나가고 고점에 물려있던 사람들도 포기하는 자리가 다 바로 이런 자리예요. 그런데 오히려 주가는 하락했지만 이 RSI 지표가 오히려 상승하는 상승 divergence가 걸리는 구간들이 있거든요. 이런 구간들부터 우리가 알고 있는 주식 고수들은 점차 점차 물량을 모아갑니다. 물량을 모아가고 지금 이런 상승 추세를 다 먹고 있는 건데 이 한화오션뿐만 아니라 제가 휴림 로봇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휴림 로봇 같은 경우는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과 함께 저점에서 매수를 하고 같이 끌고 가고 있는 종목인데, 자, 지금 보시면요. 1073원, 최근이죠. 10월 달에 한번 이렇게 저점 이탈이 나오면서 주가가 하락하고 그리고 지금 현재 반등이 나오고 있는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지만 분명 우리가 매수를 할 수 있을 만한 자리가 여기서 나왔습니다. 자, 보면은 여기서 한 번 더 저점 이탈이 나오면서 주가가 하락했지만 참 보시는 것처럼 이 RSI 지표가 오히려 올라가는 상승 divergence가 여기서 걸렸고 우리는 여기 구간에서 시세가 나오는 걸 보고 매수를 했고 계속 저점 이탈이 나올 때마다 추가적인 매수를 통해 현재 수익 구간을 100% 이상 가져가고 있죠. 이런 것들이 어려워 보이지만 그렇게 어렵지 않다라는 걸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휴림 로봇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자면 지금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이런 자리에서 딱 이런 자리거든요. 이런 자리에서 이렇게 저점 이탈이 한 번 더 나오게 되면, 이런 식으로 저점 이탈이 한 번 더 나오게 되면 아마 무서워서 대부분 다 매도를 할 거예요. 아, 이건 끝났구나. 이건 진짜 끝났구나 생각할 텐데 딱 이 자리에서 주가가 한 번 더 내려올 때 이 RSI를 보면은 분명 한 번 저점이 높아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주가는 하락했지만 RSI가 높아지는 구간, 이런 구간에선 고수들은 다 매수를 합니다. 누구나 다 공포 심리에 벌벌 떨고 있을 때 고수들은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제가 보고 있는 많은 종목들 중에 이런 매수 시그널이 뜨는 종목들이 분명히 많고 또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보고 있고 또 저희 구독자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내용들을 공유해 나가고 있는 만큼 저희 구독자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내용들을 계속 공유해 나가고 있는데, 근데 이 구독자방 혹은 이런 커뮤니티방에 좀 적응하지 못하신 분들이거나 이런 종목들을 그냥 좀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제가 보고 있는 종목들 또 히든 종목들에 대해서 공유를 해 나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위에 있는 번호 010-2011-9671로 저에게 히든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세요. 히든이라고 저에게 문자 한 통만 남기시면은 여러분들 구독자분들 또 다들 문자 남기셔서 이런 히든 종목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보고 있는 한 2개에서 3개 종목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공유해 나갈 테니까 저에게 히든이라고 문자 한 통 남기면 되겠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앞으로 이런 기회 놓치지 말고요. 저와 함께 나가면서 제 영상도 많이 시청해 주시고 2025년도는 다들 주식으로 돈 많이 버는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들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시길 바라겠고 저는 다음에 여러분들께 더 좋은 영상 계속 보여드릴 거고요. 적어도 이런 히든 종목은 적게는 100%, 크게는 저는 500% 이상까지도 갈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바이오던 반도체던 다 상관없습니다. 결국 타점이라는 건 주식에 대한 차트라는 건 어떤 종목이든 똑같은 메커니즘으로 흘러가기 때문에 별반 차이가 없다라는 걸 말씀드리겠고 히든이라고 저에게 문자 한 통만 지금 남기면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한 번 더 좀 말씀드릴게요. 자, 그러면 오늘 하루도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프로였습니다.